냉동 참치 팔딱인다.
팔딱 팔딱. 기분 좋아. 갑시다. 하! <clears throat> 너무 느린데? 앞에 보든 뒤에 보든 파주 헤이리, 깻잎 같은 가르마도 파주 헤이리, 동네방네 소문난 내 파주 헤이리, 헤이리 처녀. 온 동네의 청년들이 따라다니네. 지나가던 강아지도 따라다니네. 오색빛과 청초름한 저고리 입은 파주 헤이리 처녀. 오로로레로레로레로레로레로레 야라루루루 야라라리 야라라 때리때리 오로로레로레로레로레로레 야라루루 야라라로리 에로이 요라레 이로리루 때리때리띠 요리리로 야라루루 야라라로리 요라레 때리때리 야라레 이로리루 때리때리띠 요라리로 야라루리 요라라로리 요라로이. 용기 내서 다가가리 파주 헤이리, 포마드로 가르마를 파주 헤이리, 내가 먼저 채가리라 파주 헤이리, 헤이리 처녀. 미남까진 아니지만 고백해보리, 주머니는 비었지만 고백해보리, 밝은 햇사랑가로 해맑게 웃는 파주 헤이리 처녀. 오로로레로레로레로레로레로레 야라루루 야라라루리 야라루 때리때리 오로로레로레로레로레로레 야라루루 야라라루리 에로이 요라레 이루리리 때리때리띠 요르리요 야라루리 요라야라리 요라르 때리때리 요라레 이루리리 때리때리띠 요르리요 야라루리 요라야라루리 요르로이 오로로레로레로레로레로레 야라루루 야라라루리 야라루레레때리 오로로레로레로레로레 야라루루 야라라루리 레로이. 빠빠빠. 너무 신나는데? 너무 재밌는데?